혼자 놀기엔 뭐가 좋을까? 요즘 저번에 유란 언니도 그렇고 채린 언니도 그렇고 맞추기 그런 거 하고 있던데. 국내 밈 맞추기로 간다. 무슨 밈임? 내 발?
Nope.
아니 이걸 어떻게 알아요? 아니 최, 최근 전적 압살 중.
Nope.
너 개 못하잖아? 여기서 나온 거였어? 으악, 아니야. 이거 뭔데? 뭐임? 너 그 게임 하니? 아니, 아니 이거 어떻게 알아요? 아, 아, 안 해! 다른 거 뭐 없나? 성인 웹툰 맞추기. 음, 아, 잘 모르겠는데? 집주인 딸내미는 아닌 것 같은데? 집주인 딸내미.
Nope.
구멍가, 아, 이거 나 아는데? 근데 여기까지 안 봤나 보네? 뭐임? 이게 동네 누나였다고? 아, 이것도 몰라. 던전 속 사정. 아, 나, 나, 나 약간 너무 오래됐나봐. 지금 건 잘 모르겠어. 어? 아, 이거 그건데? 아, 이거, 이거 레전드인데, 이거? 아. 아, 그 네 명에서 예전에 이 여자한테 농락당한 이 네 명이 생방송을 키면서 이제 복수하는 내용이란 말이야. 아, 나 저기서 여기서 편의점, 편의점 알바생이 이게 진짜 그건데. 아, 기억 안 나. 아, 석재 캠프! 아, 맞다, 맞다. 그래, 이거 레전드. 근데. 아! 얘가 사실은 뭔가 약한 척 하면서 사실은 S, 그 마조 성향의 엘프였던 거야. 그래서 엘프를 길들인다고 했을 때 사실은 주변에서 다 말렸는데 주인공은 몰랐던 거지. 아, 사실 제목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아, 그래가지고 <laughs> 제목을 몰. 엘프 길들이기?
Nope.
아, 매도당하고 싶은 엘프님. 그래, 이거. 아, 딱 엘프가 얘가 사실은 매도 안 당하고 싶은 척하면서 은근슬쩍 매도 당하는 거예요. 아, 나는 근데 나는 이거 약간 잘 안 맞는 것 같아. 어머, 어머, 이게 뭐야. 나 이거 야, 이거랑 약간 안 맞는 것 같아. 다른 거 해야겠다. 왜냐면 내가 내용은 알아도 제목을 모르겠다. 어! 과자 맞추기가 있구나. 과자 매니아. 과자 모양 보고 어떤 과자인지 맞추기. 칸초! 아, 이거 너무 쉽다. 조리퐁!
오예스! 썬칩! 아, 썬, 썬으로 해도 되는데. 아! 나 이거 아는데. 어, 치킨팝인 것 같은데? 치토스랑 달라. 양파링?
Nope.
아, 구운 양파라고? 오징어집!
Nope.
아, 양파깡이라는 게 있구나. 나초!
Nope.
아, 아, 나 왜 이렇게 다 틀리지? 콘칩!
Nope.
아, 호사츠? 이거 감자깡이다.
Nope.
아, 어, 뭐야? 감자깡인 줄 알았어. 브랜드 로고를 보고 어떤 브랜드의 로고인지 맞추는 퀴즈입니다. 아, 이거 최근에 나온 건데? 블랙야크 아니고, 아, 카카오톡. 디브이엔 뭐임? 아, 마블. 던킨도넛. 대상트.
Nope.
아, 케이에프씨. 켈, 캘빈 클라인. 스프라이트. 미우미우. 아디다스.
Nope.
아, 집. 아, 구찌? 아우디. 맥도날드. 아, 너무 쉽다 이거는. 어? 어? 이거 뭐지? 영화관에서 많이 봤는데? 워- 월드 보스?
Nope.
원, 워너 브라더스? 몰라 몰라. 벤츠!
Nope.
아, 나 얘 알아. 얘가 벤츠지?
Nope.
아. 아! 마세라티?
Nope.
아! 현대! 추파춥스. 열 개? 상위 육십육 퍼센트? 왜 이렇게 못했지?